존경하는 사십칠만 의정부 시민과 공직자 여러분, 오봉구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임호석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의정부시의 캠프카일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하여 감사원의 조사 결과가 발표되고 시청사와 해당 사업자가 검찰에 의해 압수수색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는 등 의혹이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수차례 의회에서 법적 자격 요건을 지적하며 투명하고 깨끗한 시정을 요구하였으나 의도를 가진 듯 수의계약으로 사업을 진행시킨 일련의 특혜를 위한 과정만 있었을 뿐입니다. 금품 수수가 있었는지 어느 선까지 개입이 되었는지 검찰 조사를 통해 밝혀지겠지만 의정부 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의 궁색한 변명은 시민들의 분노를 더욱 키웠을 뿐입니다. 여기에 특혜 시비를 일으켰던 추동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은 이번에 캠프카일 도시개발 사업의 감사원 보고서에서 확인된 것과 같이 그러한 과도한 개발 이익이 민간업체로 넘어갔습니다. 최초 추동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은 평당 분양가 팔백삼십만 원을 근거로 예상 수익을 추정하였고 십 퍼센트 미만인 약 사백억 원의 수익을 민간이 가져가는 대신에 시민에게 더 좋은 공원을 조성하여 기부 채납한다는 조건으로 제안서가 제출되었었고 그에 따라 민간이 시행사업자로, 사업시행자로 선정된 것입니다. 그러나 실행 종결된 추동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은 평당 분양가가 약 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추가 공원 조성비는 실내 배드민턴장 공사비로 약 백억 원으로 파악됩니다. 분양가 차익은 단순 추정 계산만으로도 삼백칠십만 원, 그리고 삼십 평을 계산해서 삼천삼백 세대를 곱해보면 추가 공원 조성으로 기부 체납된 실내 배드민턴장 건설비 백억 원을 제외했을 때 약 삼천오백억 원대의 초과 이익이 예상됩니다. 물가 상승, 인건비 등 조성원가 상승폭을 감안하더라도 삼천억 원이 넘는 초과 이익이 발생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저는 지금 민간 사업자가 제시한 제안서상의 십 퍼센트 미만 수익 외에 발생했던 초과 이익이 어디로 사라졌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초과 이익에 대한 환수만 제대로 되었다면 경전철 이천억 원의 빚도 다 갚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오백억 원으로 인해 시민에게 상처 입힌 도봉면허 시험장도 필요 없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본 의원은 추동공원의 초과이익, 나리백시티의 관리부실 및 공동주택 사업 승인, 리듬시티의 개발계획 변경을 통한 물류단지 입점, 신곡체육공원 특례사업의 사업자 지정 등 진행된 개발사업들의 문제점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속적인 자료 제출을 요구하였으나 민간업체의 대변자인 양 기업의 경영상, 영업상 비밀 유지와 정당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며 자료를 줄 수 없다는 황당한 공문만 답변으로 받았었습니다.
시에서는 공공기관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 제구 조를 근거로 자료를 제출할 수 없다고 하였지만 그 밑에 칠 항 나목을 보면 위법부당한 사업활동으로 국민의 재산 또는 생활을 보호하기 위하여 공개할 필요가 있는 정보는 비공개 정보가 아니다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제가 시 당국에 요청한 자료는 기업에서 제출받을 정보가 아니고 시 당국의 관리 감독에 대한 자료였습니다. 그동안 개발 사업에 대하여 행정청이 어떻게 관리하였었는지, 초과이익이 남을 경우에 남을 수 있도록 분양가를 상향 조정하였다면 초과이익에 대하여 어떠한 대안이 있었는지, 무슨 근거로 개발 계획을 변경하였는지, 변경을 위한 각종 심의는 절차대로 진행하였었는지, 능력 없는 사업자의 먹튀 방지를 위해서 어떤 조건이 부여되었었는지 등 시 행정에 대한 자료를 요청하였던 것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경고에도 자료 제출 거절을 통해 시의원의 정당한 감시활동을 막고 시민의 이익을 해치는 일련의 일들이 임기 말에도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기된 문제에 대하여 한 점 의혹이 없고 떳떳하다면 납득할 수 있는 자료나 자료가 투명하게 공개되었을 것입니다. 임기 말 진행되었던 신곡체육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에서도 많은 의혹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특정 업체를 운운한 공직자와 심의위원과의 전화통화, 업무 종료 시간 이후에 사적인 공간에서의 특정 업체 방문 의혹, 짧은 공모기간 지시 등 떠도는 의혹에 대하여서도 모두 소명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의 관용이나 방치는 시의원의 의무를 유기하는 것이며 시민의 믿음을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임기 기간 동안 정상적인 자료 제출에 대한 협조가 없는 것은 해당 사업들에 대한 조직적인 조, 조사 방해로 인식될 수밖에 없는 것이며 우리 시의원들에게는 감사원과 검찰 고발을 통해 적극 대응하는 것만이 최후의 수단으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법률로 정해진 자료 제출권 및 조사권조차 업체의 이익에 반하는 것이 두려워 실행하지 못하는 일이야말로 전체 공무원의 성의를 떨어뜨리는 일입니다. 궤변과 변명으로 만들어지는 명예는 없습니다. 시장님과 우리 시의회가 역사의 오점을 남기지 않도록 남은 기간 동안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는 데 협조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